자, 선수고요. 상대는 양기마 이제 후수, 이 기마차림 갈게요. 아, 이분, 이 전적이 훌륭합니다. 참 이게 어려운 장기인데 이 어떻게 두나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포가 넘고 지금 이렇게 모은 쪽으로 차기를 이렇게 여는 게 맞지 않을까? 자, 이 정도 두고, 자, 다 한번 열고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죠. 열면은 자, 양득을 이제 보겠다 이렇게 둘 수가 있는데, <clears throat> 자, 이 선택권을 이렇게 한번 주겠습니다. 이 상이 나가서요, 이 어떻게 두겠습니까? 이거 한번 물어보는 수인데, 아, 칩니다. 잡고. 자, 차가 이 나가서 이 노골적으로 양득 이제 하겠습니다. 이 그 얘기인데, 아, 이렇게 올라섭니다. 자, 뭐 이 개인적으로 또 연구를 하신 것 같은데, 자, 상이 나간다. 이 대를 해버리나요? 자, 노골적으로 이거 하나 이 잡자 이제 하자. 아, 이 줄차를 이제 쓴다. 자, 이 상 한번 이 나가고, 아, 그러게요. 이 귀상을 한번 이 달라 이제 한다 이러면은 글쎄 이게 과연 좋은 수일까? 이 수가? 지금 타이밍에 이거 한번 이 달라 이제 한다. 여기서 이 괜찮아 보이기도 하죠. 포가 이 못 막아요. 이 외통 이제 나옵니다. 내줍니다. 이 깨끗하게. 자, 어쩔 수가 이제 없다 보고. 자, 잡고. 아, 이래서 이게 참 이게 어려운 장기예요. 내줍니다. 그냥 이 깨끗하게. 그냥 이 마종도 한번 이 나가고. 자, 이 발빠르게 이 수비를 한번 해볼까요? 이런 생각이 또 드는데. 아니면 그 마가 이제 빠져서 이 견마찬다.
자, 이 상대 포가 여기 이제 없으니까요. 이 궁 한번 이 틀고 이 사 한번 이 닫겠다, 이런 전략입니다. 자, 이 정도면은 제가 이 출발이 참 괜찮죠? 뭐죠? 이 상 하나 이 잡았나요? 자, 사 한번 이 닫고. 아, 차를 이 쫓는다. 어차피 이 차 한번 이 빠져야 돼요. 자, 이 빠지고. 자, 이 포 한번 넘고. 아, 이 포가 이 넘었을까? 그래요. 마가 이 견마 정도 이제 한번 이 차고. 예, 견마 가고요. 자, 이 포가 이제 넘는다. 이 넘으면은 기포 이제 한다. 아, 이 모양이 좀 이상한데. 자, 그래도 이게 한번 이 넘겠습니다. 넘고. 자, 이 상대 궁이 여기 있으니까요. 이 포가 넘어서 이 추궁하겠다, 이 자리에. <clears throat> 아, 이거 넘었어. 자, 한번 넘고. 이 궁이 이렇게 돈다는 얘기죠? 그렇죠. 자, 이 가볍게 한번 이 내려서고. 이런 자리를 가면은 이제 어떨까? 아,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? 자, 이 과감하게 이 때리겠습니다. 이 그 얘기인데, 뭐 이 어렵게 이 둘 필요 있나요? <laughs> 자, 이 어떻게 둘까? 자, 이런 수는 이 순간적으로 이 번쩍 이 생각이 났어요. 저는. 아, 이렇게 뭐한데 이 상대도 자, 그거를 좀 감지했는데, 자, 포가 이렇게 넘어서 이거 달라 해요. 이 수가 이게 좀 안 나나?
자, 이 살짝 이거 한번 물어볼게요. 이러면 이렇게 밀죠? 그 차가 이거 지키는 건 좀 아닌 것 같고, 그렇죠. 이 밀겠죠? 아, 여기까지인가? 그 장군 치면 이제 포가 이제 넘고, 자, 이렇게 하고 이거 하나 이거 잡자 이러면은 이 포가 이렇게 넘나요? 이 아무것도 이게 아닌가 보네. 자, 그래도 이 장군 이거 한번 치겠습니다. 치고요. 그 조리 이제 올라가서 이 수를 좀 내겠습니다. 이 그 얘긴데. 자, 한번 밀고. 아, 이런 식으로. 자, 이러면 그 한 번 더 이 밀 수도 있는데, 아니면 이거 이제 올라선다. 자, 이거 이제 민다. 자, 밀고 한번 이 가보죠. 자, 지금 당장 이 포가 여기 있어 봐야 별 도움이 이제 안 되니까 이 가볍게 이제 한번 이 들어서고, 이 미나요? 밀 수가 있나? 밀어요, 진짜. 자, 이 빠지면은, 자, 이 잡으러 이제 온다. 이 보겠습니다. 그렇습니다. 이렇게 그 노골적으로 이제 왔는데, 이 저한테도 이 수단이라는 게 좀 있습니다. 자, 이 차를 이 걸어요. 이 가볍게. 자, 이 한번 이 살리는 쪽으로 한번 이 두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갔을 때 그 마가 이 뛴다는 얘긴데, 자, 이러면 그 병이 이 살려야겠죠, 이 병을. 그렇습니다. 야, 이거 재밌게 한번 이거 둬볼까? 자, 이 다른 게 이제 아니고, 그 아주 이 묘하게 이 가두는 이 형태가 이제 나오는데, 이런 식으로. 자, 그 어찌 보면 그 약간의 이 고급 스킬이에요, 이런 것도. 자, 이 가다요, 이 차를. 그 대를 이제 하나요?
아, 이 뭐야 진짜. 그렇죠. 잡아야 돼요. 이 잡고요. 자, 이 수가 이게 걸릴까 이제 안 걸릴까. 자, 야, 이 완전히 이거 뭐야. 이 guillotine choke 이거 걸렸나? 자, 이러면요, 그 마가 또 있어요. 자, 이렇게 가서 이 지켜요. 이 칩니까? 거의 뭐 이거 관절기 이제 걸린 것 같은데, 야, 그냥 뭐 이 우연찮게 이 수가 이제 좀 걸린 것 같습니다. 야, 이런 거는 그 진짜 <laughs> 이 영상감이네 이거는. 그렇습니다. 이거 이제 하는 순간에 이 조리 이 자리 그 가는 순간에 거의 이 관절기 이거 걸렸어요. 자, 이 자리 가면은 포가 이제 좁고. 야, 진짜 이 고의로 이렇게 그 묘수 이제 그 낼 생각이 이제 없었는데 그 어찌 그 이제 하다 보니까 그렇습니다. 이 기술 이제 거의 이게 들어갔습니다. 그렇습니다. 이거는 거의 이 guillotine choke에 이게 가깝죠, 이거는. 그렇습니다. 자, 그렇습니다. 그 제가 방금 얘기 이제 말씀드렸는데, 이 내리면은 이 쫓아요. 이 하포가 이 차를 이제 달라 해요. 그렇습니다. 야. <laughs> 그렇죠. 이렇게 가면요, 예, 달라 해요. 예, 다시 그 가야 돼요. 아니면 그 포를 예, 자꾸 희생해야죠. 그렇죠. 야, 걸렸죠, 이러면. 예, 잘 뒀습니다. 그렇습니다. 이 상대는 이 탭을 칠 수밖에 이제 없고. 예. 와, 240분? <laughs>